사실 우리가 요한복음 17장 우리 11절 12절 짧게 봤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앞두고 사실 굉장히 마음이 들떠 있고 두려워하고 어려운 그 상황 속에 과연 제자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성공보다 더 중요한 게 있지, 여러분들. 우리 렘넌트들은 미래를 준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오늘 나를 준비해야 되는데 여러분 자신이 중요한 만큼 빨리 근본을 찾아야 돼요. 대부분 자신의 중요한 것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어때요? 좀 분주합니다. 우리는 분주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 이 성경의 근본을 우리가 빨리 캐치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아, 자신 성공보다 더 중요한 게 있구나. 그래서 우리의 시작이 바로 근본을 아는 참된 시작이어야 되겠다. 초대교회 성도들과 제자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막 간절히 기도하는데 그 화려한 예루살렘 성전에도 역사하지 않았던 성령의 역사가 마가다락방의 120명에게 임해 있어요. 우리 고린도전서 15장에도 보면 500여 성도가 그랬는데 다 도망가고 어디 갔는지 모르고 120명 남았어요. 380명 어디 갔는지 몰라요. 500여 성도가 예수님의 부활을 만나고 체험하고 다 했는데 성경 사도행전은 120명 정도의 이 사람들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굉장히 중요한 근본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신이 빨리 응답받는 것에 기준을 두지 마라. 대부분이 여기 기준을 자꾸 두요. 빨리 응답받는 거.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요? 자꾸 타인과 비교가 되는 거죠. 비교가 되니까 조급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조급한 사람은 이미 마음속에 다른 사람하고 비교가 되고 있고 비교를 하고 있다고 여러분 보면 됩니다. 아, 내가 조급하구나. 조급한 사람은 여러분 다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신 창세기 3장 15절에 분명한 답이 있어요. 그래서 응답보다 더 중요한 우리 렘넌트들, 우리 후대들은 근본을 빨리 회복해야 되는 거다. 아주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상처와 영적 문제가 내가 여기에 다 갇혀 있는 거예요. 그러지도 않았는데 누가 그런 것 같고 나를 그렇게 보는 것 같고 이러면서 자꾸 여기 상처는 깊은 수렁으로 끌고 들어가는 이 사단의 강력한 도구가 상처입니다, 여러분들. 어릴 때 상처 있으면 어때요? 이미 나하고 끝난 거예요, 여러분들. 아, 나는 부모님이 안 좋아. 나는 부모님이 돈이 없어. 아, 부모님이 한 벽 한 편밖에 없어. 아, 없으면 어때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니까요.
여기 전부 있는 거예요. 상처, 영적 문제, 과거 이런 일에 사로잡히니까 안 되는 거지요. 당연히 여러분 어떻게 돼요? 이 속에는 나도 모르게 틀린 뿌리가 딱 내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틀린 뿌리. 이 틀린 뿌리가 어디요? 생각을 넘어 내 사고가 되는 거예요. 딱 이제 내 마음속에 딱 여기 살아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의 생각이 사고로 굳어버리면 이게 가정에서는 싸움이 된다니까요. 이게 학생들 간에는 서로 이 갈등이 된다니까요. 여러분의 사고를 모든 무너뜨리는 고린도후서 10장 4절 5절에 강력한 진, 나에 있는 옛날의 망대, 이전의 망대죠. 여러분 예수 믿기 이전의 망대, 이거 빨리 다 부서뜨려라. 우리 여기 후대들도 마찬가지예요. 딱 이거 없애라. 오늘 우리 규빈이가요, 옛날하고 얼마나 많이 다른지 몰라요. 오늘 아침 딱 보니까 이 꽃을요, 그 오빠하고 샀냐 했더니 아니요, 저 혼자 난 동빈이가 같이 산 줄 알았더니 동빈이 <laughs> 아니, 제가 샀는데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거기서 기도해 줬어요. 오, 그렇구나. 사실 요새 꽃 비싸더라고요. 근데 저걸 딱 들고 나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한 개밖에 없는 거야. 다른 애들 안 줘가지고 못 있는 거. <laughs> 그러니까 옛날에 이전의 망대는 그리스도 알고 보니까 사실은 이게 나로 실패케 하는 망대가 된 거라. 왜 여러분 이런 속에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렘넌트의 올바른 시작은 그래서 뭐냐? 본론에 이 사탄의 존재를 지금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사실, 그 영적 무지가 우리의 문제가 왔지. 이 사단의 존재는 뭐냐? 처음부터 인간을 실패시키는 존재가 바로 이 존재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창세기 3장 4절 5절, 계시록 12장 7절 9절, 고린도후서 4장 4절 5절, 그리스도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라. 이게 얼마나 이 흑암의 세력이 있는지 여러분 몰라요. 그래서 야, 여러분 이 사단의 존재는 처음부터 했는데 이게 우리가 승리할 존재가 아니에요. 이 존재는 저와 여러분이 승리할 존재가 아니에요. 우린 반드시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 존재다. 여러분이 이걸요 마음에 딱 담고 여기서 뭐냐? 그렇다면 뭐냐? 어떻게 하면 되냐? 여러분들의 근본을 딱 정리해야 되겠죠. 말씀으로, 메시지로 근본을 정리하고 아이들에게 언약을 여러분 전달할 수 있어야 되겠죠. 창세기 3장 21절 말씀 보니까 어떻게 돼요? 바로 승리케 하는 이 비밀.
2장 17절에서 우리 쭉 보면은 쭉 그 에덴의 동산 그 축복을 다 뺏겨버리잖아요. 그걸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 해결시키고 너희들을 원상복구시켜주겠다. 원래 하나님의 능력의 자리에 다시 앉혀주겠다는 겁니다. 아, 내가 이 축복을. 그렇다면 우리 이 말씀을 정하니까 뭐예요? 예배가 최우선 되는 거예요. 예배 최우선. 여러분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들. 예배가 최우선. 여러분의 자녀가 목사님 기도 속에 있고 그렇다. 이게 여러분 굉장히 축복이죠, 여러분. 우리 그러잖아요. 학교 선생님이 칭찬해 그거 막 하잖아요. 근데 교회 학교는 별 볼 일이 없어. 아, 우리 교회 학교 누가 이렇게 인정해주고 참 기도해줘. 조용히 해줘. 예배 속에 있는 그런 우리 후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당연히 예배를 통해서 뭐요? 모든 인생의 답, 미래의 답 싹 다 여기서 얻어내야 돼요. 예배를 통해서. 그래서 뭐요? 내 삶의 이유가 성공이 바로 전도 때문에 있는 거다. 세상 모든 여러분들 뭐 양궁 선수 뭐 이런 거 뭐 펜싱 선수들 보세요. 그냥 자기의 과거 한이 돼가지고 그 성공해 보려고 또 누구 만났더니 이게 또 이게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이 안 되는 이런 희한한 일들을 당하게 됐잖아요. 그 왜 그래요? 이 사람에게 이걸 모르고 있어요. 이놈은 속임수의 명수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우리를 무력화시키고 우리를 어렵게 만들고 이 존재를 알아야 된다. 그러면서 우리 후대들은 뭐냐? 이걸 여러분 속에 생활화해야 돼요. 근본을 생활해야 돼요. 왜? 지금도 성삼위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게 말씀을 이루어가고 계세요. 우리의 능력, 수준, 환경에 상관없어. 여러분이 기도의 능력과 기도의 그 비밀만 알면 돼요, 여러분들. 아, 성삼위 하나님이 구원 사역도 이루어가고 계시는구나. 여러분이 누군가를 마음에 품고 기도만 시작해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게 돼 있다. 이걸 여러분 볼 수 있어야 돼요. 이 축복을 하나님 내 축복으로 삼고 걸어가게 하옵소서. 저 뒤에도 뭐 예배하는 건가 다? 목사님 방송실에 들어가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 여러분들이 이 축복을 하나님 제대로 누릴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성삼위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만이 응답하세요. 아, 이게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이 이름 부를 때 뭐요? 초대교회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 능력의 역사. 그러면요, 이걸 알았던 다윗은 시편 103편 20절 22절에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과 그 뜻을 이루고 하나님 모든 계획 그 말씀 성취되는 것이 있는 너희요. 아, 이게 생활화돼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뭐예요? 시공간을 초월할 수 있어요. 올바른 시작. 이러면 내가 여기 앉아 있어도 하나님을 누릴 수 있구나. 큰 집회가 아니라 내가 예배 시간 하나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능력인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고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구나. 그렇다면 렘넌트는 어디요? 여러분의 지금 현주소가 너무 중요하다. 현주소. 여러분의 현주소. 근데 이거 한 사람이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그래. 렘넌트의 현주소. 여러분이 지금 내가 있는 마음과 생각, 영혼의 현주소가 어디 있는 거냐? 굉장히 목사님은 여러분들이 예배드리고 예배에 집중하는 거 이거에만 있는데 막 차군행 갔다가 안 오고 그러면요 제가 신경이 쓰이거든요. 이 생활화. 그 생활화가 뭐야? 내 현주소와 분명히 관계 있다. 여러분의 현주소가 뭐예요? 내가 주인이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왜? 한계 있는 내 죽음 하나, 감기 하나 이기지 못하고 질병 하나 이기지 못하고 코로나 하나 이기지 못하는 나의 한계. 그거 무슨 내가 주인이요? 난 주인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맞습니까? 옆에 사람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내게 맡기셨네요. <laughs> 옆에 사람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사람이야 다. 옆에 있는 분들은. 내가 주인이면 다 한계가 있어요. 멸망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같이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이상하게 구원받았는데 여전히 내가 불신자의 6가지 상태로 내가 내 삶을 이끌어가고 있다. 이건요, 여지없는 사탄의 공격받습니다. 한계도 있지만 구원받아놓고도 사단이 얼마든지 공격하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왜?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 마음, 그 생각 거기 집어넣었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아, 난 구원받아 목사인데 장로인데, 장로 할아버지 목사 할아버지 아니라 누구라도 사단의 이 공격을 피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디요? 사단의 공격이 오니까 옛날 내 모습으로 다 돌아가가지고 옛날로 살다가 옛날의 모습으로 죽는 거예요. 응답도 없이. 아, 내가 하나님 믿었는데 하나님 해준 것도 없고, 하나님 앞에 뭘 본인이 뭘 했어? 아무도 한 거 없어, 우린요.
옛날로 돌아가고 옛날처럼 살다가 옛날대로 죽고 잃은 것도 없고 여기서 돈 다 쓰고 여기서 실컷 아까 얘기했지만 술 담배 다 퍼먹고 다 하고 그 돈이면 여러분 얼마나 큰 돈인데. 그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다른 것으로 빠져나가는 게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 이 사단의 공격 완전히 여러분들 단절케 하여 주옵소서. 이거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리스도가 주인 돼야 돼요. 우리 후대들이요, 그리스도가 정말 주인 됐다. 내 모든 문제, 죄의 짐, 미래 문제, 고집, 염려, 내 생각 사실 다 필요 없어요. 선입견, 편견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뭐 선입견 가지고 편견 가지고 있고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 나는 부모님의 큰 기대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학교 선생님도 그렇지만 교회 선생님, 내가 큰 기도 속에 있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아버지 목사님의 기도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여러분들 얼마나 큰지 몰라요. 사람들이 이거를 모르는 거라. 이걸 여러분이 정말 알고 있으면 어떤 결론 나냐? 여러분의 모든 문제에서 여러분은 말씀을 통해 답을 찾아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만이 답이에요. 사람의 위로는 지금은 되지만 뒤돌아서 차 타고 가보면 아무 위로가 안 돼요. 이 말씀으로 문제 속에 답 찾아내게 하시고, 굉장히 갈등이 있다. 아니, 갈등 있으면 갱신하면 되지, 여러분들. 우리는 갈등이 왜 왔는지 몰라. 목사님하고 장로님하고 또 권사님하고 갈등이 있다. 아, 내가 참 갱신해야 되겠구나. 아, 내가 참 이랬구나. 이러면 돼요. 이걸로 뭐 옆에 사람을 미워하고 목사님을 대적하고 집사들끼리 싸우고 왜 그래요? 그거 할 필요가 없어. 그게 여러분들 사단의 전략이라니까. 여러분이 사단의 전략에 속아 넘어가고 있다면 여러분 안 돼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 갱신. 아, 이거 참, 내가 그동안 참 하나님 말씀 밖에 있고 참 내가 삶을 마귀가 좋아하는 삶을 내가 살아갔구나. 이거 알아야 돼요. 그리고 뭐요? 렘넌트들이 세상 나가면 위기가 막 찾아올 겁니다. 다윗은요, 골리앗 죽이고 나니까 위기가 딱 찾아오는 거라. 왜? 장인이 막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그래. 창을 막 던져. 이 사울이 창 던지기 선수거든요. 딱 인데 딱 잡고 그냥 막 던졌는데 그걸 또 얼마나 이 다윗이 빠른지 그걸 또 피해. 날마다 병사 5,000명 데리고요, 이 다윗 잡으려고 죽이려고 계속 다니는 거예요. 누가? 사울이, 장인이.
오, 위기야. 이때 여러분들 하나님을 체험할 기회고 세상을 볼 수 있는, 세상을 알 수 있는 기회예요. 오, 세상이 이렇구나. 사람 죽이고 사람을 이렇게 엉터리같이 살아가도록 만드는 이 존재구나. 이거 알고 렘넌트가 올바른 시작해라. 아, 내가 갔더니 직장이 어떻고 뭐, 아니 세상이 이런 세상이라니까요. 장인도 죽이려는 세상인데 여러분들, 그래서 자신이 분주하지 말고 근본의 성경을 찾아가지고 시작해라. 지금 막 응답 받으려고 하지 말고 타인과 비교하지 마라. 잘 적으세요 좀. 상처와 영적 문제, 이거에 자꾸 사단의 도구가 돼가지고 내가 여기 끌려다니지 마라. 이 틀린 뿌리가 내 생각과 사고가 돼버리면 이게 영원한 멸망과 지옥과 관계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래서 시작 뭐냐? 야, 이 일을 하는 사단의 존재가 있구나. 이놈은 처음부터 있구나. 이게 지금 우리는 절대 이길 수 없는 존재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근본 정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예배 답을 얻고 진짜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냐. 전도 현장 속에 그 요걸 생활화하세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그래서 여러분 일곱 뭐 기니까 일곱 망대 그 여정은 사실은 내 중요한 발판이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이정표, 내가 뭘 보고 따라가지? 그리스도께서 다 끝냈어. 끝냈는데 왜 나 문제가 자꾸 오지요? 새로운 시작하라고. 하나님의 능력 붙잡으라고. 난 왜 병들었지? 시작하라고. 그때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축복의 시작이요, 응답의 시작이에요. 중요한 건 뭐예요? 현주소 점검해라. 현주소. 아, 내가 주인 되고 세상 사람이 내 주인 되면 나는 세상에 끌려다니고 세상에 노예될 수밖에 없구나. 구원받아 놓고도 사단이 나를 얼마든지 공격할 수 있구나. 그리스도가 오늘도 내 주인 되기를 원합니다. 이러면서 여러분 어디요? 기도의 비밀 속으로 들어가면 돼요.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후대들이 렘넌트 시대를 열고 하나님의 그 역사 속에 다음 세대, 격대 세대 살릴 수 있는 축복의 일꾼들로 삼아 주옵소서. 가정의 달에 감사와 감격이 넘치기를 원하고 부모를 공경하고 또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살아계신 증거가 우리 신광교회와 성도들 가정마다 산업 직장 일터마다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벨리즈 선교사님 오셔서 함께할 때 큰 은혜가 되게 하시고 증거있는 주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